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한 해의 끝자락에 열린 겨울나기 시즌의 공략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먼저 시즌 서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알아보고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서버는 뉴비와 고인물 간의 격차를 줄이고자 만든 일종의 사다리성 이벤트로 시즌 서버를 진행 그리고 졸업하는 것으로 앞으로의 쾌적한 게임 진행을 위한 기반을 다질 수 있게끔 해주는 초보자 지원 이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즌 진행을 통해 leveling과 지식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비 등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검은 사막을 시작한 뉴비나 연어 유저분들이라면 반드시 꼭 이러한 이벤트 서버의 진행을 강력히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번엔 시즌 서버의 진행으로 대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빠른 성장을 위한 경험치 지원이 있겠습니다. 시즌 서버 진행 중엔 이러한 경험치 버프가 상시 적용 상태이기 때문에 보다 빠른 성장이 가능하죠. 하지만 시즌 서버 오픈 초창기에는 사냥터마다 사람이 가득 붐빌 수 있으니 경우에 따라선 일반 서버로 건너와서 육성을 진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시즌 캐릭터만의 전용 장비인 투발라 장비를 얻으실 수 있는데, 이때 받은 투발라 장비는 나중에 시즌 서버를 졸업하고 나면 계정당 일 회에 한해서 유 우두머리 장비 시리즈로 전부의 교체가 가능하고, 또 이렇게 교환받은 유 우두머리 장비들로 준 엔드 스펙 장비인 동 우두머리 장비로 확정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시즌 서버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 그 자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졸업 시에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로 보시는 목록 중 하나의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시즌을 졸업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동카포티아 목걸이를 추천드리는데, 공격력 증가 수치가 가장 높고 또 동일한 능력치를 지닌 유 오거 반지의 시세가 무려 구십억 원 이상이기 때문에 가치로만 놓고 봐도 최선의 선택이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특별한 선물은 하나뿐이 못 받나요? 특별한 선물은 시즌 졸업 일 회당 하나의 아이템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목걸이를 받으신 분들께선 다음 시즌 진행 중에 동카포 벨트나 반지를 선택하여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시즌 서버의 메인 의뢰, 시즌 패스 진행 중에 간간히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을 통한 교환 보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푸가르의 초시계가 있겠는데요. 연동된 캐릭터의 레벨과 기술 포인트를 말 그대로 복사 적용해주는 아이템인데, 이러한 푸가르의 초시계와 앞에서 언급한 확정 강화 장비 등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통해 영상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한 번씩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시즌 캐릭터의 레벨업 보상과 신규 캐릭터의 성장 보상 등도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때요? 시즌 서버 진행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죠?
네, 선장님!
자, 그럼 이번엔 본격적인 시즌 공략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접속하고 난 뒤 슬래시 키를 눌러 앞으로 우리의 모험에서 함께할 흑정령을 불러주세요. 이때 하단 목록에서 Q키로 메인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는데 검은 사막의 퀘스트들은 대부분 보상이 매우 짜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러한 메인 퀘스트만을 우선적으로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수주받게 되면 보시는 화면에서 우측 바로 이 부분에 받은 퀘스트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올린 뒤 달리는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퀘스트 장소로까지 자동 이동이 가능하니 이 점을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초반 퀘스트를 진행해주시고 퀘스트를 따라 첫 번째 마을 벨리아에 도착하게 되면 연금술사 알루스틴에게서 이번 시즌 진행 분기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때 오른쪽의 간소화 의뢰 분기는 주로 닥사를 통해 진행하는 방식인데 이는 메디아 지역 메인 퀘스트를 모두 완수한 기존 유저분들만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왼쪽의 분기를 선택하여 메인 퀘스트를 따라 시즌 캐릭터 육성을 진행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분기를 따라 성장을 진행해주다 보면 자연스레 메디아 메인 퀘스트를 모두 완료할 수 있으니 다음 시즌에서부터는 오른쪽 닥사 루트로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각자의 성장 루트를 정하고 나면 이제 시즌 패스 all clear 목표와 함께 성장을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시즌 패스 목록은 보고 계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바로 요 아이콘으로 확인이 가능하니 참조해주세요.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퀘스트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대부분 성장 과정 중에 자연스럽게 클리어가 가능한 데다 클리어 방법 또한 이렇게 목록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 구체적으로 표기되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최초 전직 렙인 오십육 렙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닥사를 통한 leveling도 겸해야 하는데요. 이 부분 역시 고정 댓글을 통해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을 따로 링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시즌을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초반 장비 세트인 나루 장비 시리즈와 시작의 블랙스톤, 무기, 방어구를 얻으실 수 있을 텐데 해당 장비는 별다른 스택 작업 없이 무지성으로 강화 버튼을 연타하는 것만으로도 쉽게 최종 강화 단계인 동등급으로까지 달성할 수 있죠. 여담으로 검은 사막의 강화 단계는 일 강부터 십오 강까지 존재하고 이후엔 장, 광, 고, 유, 동 순으로 단계가 나뉘어집니다. 장광고유동? 그게 뭐죠? 음... 여담의 여담으로 고구려의 역대왕, 장수왕, 광개토대왕, 고국천왕, 유리왕, 동명성왕의 앞글자를 따와서 지었다 하더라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나루 장비 세트를 동등급까지 만드셨다면 보시는 것처럼 강화 유아이 창에서 장비 변환을 통해 동나루 장비를 장투발라 장비로 교체 받으실 수 있고 해당 장비를 다시 동등급으로까지 강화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투발라 장비에는 마찬가지로 전용 강화 재료가 존재하는데 이 또한 전부 사냥 혹은 시즌 패스 진행을 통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구조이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강화 재료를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은 투발라 장비 강화 시에 들어가는 재화로 보통 이것을 통해서만 강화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은 재련된 마력의 블랙스톤인데 장비의 내구도를 크게 소모하는 대신 확정적으로 다음 단계로 강화를 시켜주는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이는 고등급까지만 유효하니 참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투발라 광석이 있는데 강화 실패 시 내구도가 하락된 장비들의 내구도를 복구시켜주는 아이템이고 또 동시에 마을의 대장장이들을 통해 투발라 액세서리로 교환받을 수 있는 재화입니다. 이러한 강화 재료들은 각각마다 주요 드랍처가 존재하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바아즈 도적단, 사막나가 성전, 티티움 계곡, 홀리숲에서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을 중점으로 파밍을 진행해주시고 해당 사냥터에서 한 주마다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시즌 주간캐를 받아 진행하는 것으로 투말라 광석을 얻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즌 주간캐는 전체 사냥터 중 딱 한 곳만 진행이 가능하고 초기화는 목요일 자정이니 함께 참조해주세요. 또 이번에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사냥터고 나발이고 맵이 온통 안개로 뒤덮여 있어 어떻게 찾아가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요. 그러한 부분은 이 영상의 사십오 초 부분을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시즌 서버의 졸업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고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시즌 패스를 모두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여담으로 이때 흑정령 패스를 꼭 구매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신 분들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엔 어지간해선 구매해 주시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구성 자체도 굉장히 혜자롭고 진행 난이도 또한 무척 낮은 편이라 어지간해선 모든 보상을 다 챙기실 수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제 주변에 있는 고인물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시즌 서버 자체를 하루 만에 끝내는 분들도 여럿 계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캐릭터의 레벨을 육십일 레벨까지 달성해주는 것이고, 세 번째는 전용 장비인 투말라 장비들을 액세서리 포함 동등급으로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선행 퀘스트 하나를 완료해줘야 하는데 의외로 이 부분에서 헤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벨리아 마을의 기술교관 타크로스 근처에 있는 엔피씨 레일라에게서 선택의 기로에서라는 퀘스트를 받아 엔피씨 푸가르를 통해 진행해주셔야 합니다. 해당 퀘스트를 완수하고 나면 푸가르의 초시계를 하나 받으실 수 있는데 초시계가 인벤토리에 있어도 마찬가지로 졸업이 불가하니 반드시 초시계를 사용하거나 버리거나 창고에 맡기는 식으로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해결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세 달 후에 있을 시즌 서버 종료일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중간에 있을 조기 졸업 시기에 맞춰 졸업을 진행해주는 것으로 무사히 시즌 서버 이벤트를 끝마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즌 서버 졸업 이후 뭘 하면 좋은지, 또 장비는 어떻게 맞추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 등도 영상의 고정 댓글을 통해 도움이 되실 만한 관련 영상들을 링크해둘 예정이니 한 번씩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번 겨울나기 시즌 공략 가이드 영상이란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최대한 쉽게 설명한다고 노력하긴 했는데 내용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 또 분량 조절에 실패해버리고 말았네요. 근데 한 가지 더! 일전의 패치로 주인 없는 말 컨텐츠가 추가되었었죠. 마구간지기를 통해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해당 말을 빌릴 수 있고 드리프트, 순간가속, 전력 질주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 이번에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께는 요긴하게 쓸만한 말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참고로 이때 보다 빠른 이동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인터페이스 설정, 행동 단축키, 맨 아래 하단에 회피 이동키를 마우스에 있는 보조 버튼으로 설정해주시고 설정한 버튼과 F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S키와 A키를 한 번씩 눌렀다 떼주면 드리프트, 순간가속의 연계 발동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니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말은 삼 분 이상 탑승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귀환해버리니 이 또한 유의해주세요. 자, 그럼 드디어 빠르게 영상을 줄이도록 하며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아두오스.